안녕하세요 형님들. 무과금 투사 육성기 드디어 끝이 보입니다. 오늘 칠십구가 되었어요. 이제 다음 주 정도면 팔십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사전 쿠폰이 끝나면 장비를 맞춰야 할 예정입니다. 우선 무기는 일기장으로 테베 체인소드를 만들어 놨고요. 어, 이 캐릭은 앞으로 용던에서 열심히 파템을 파밍할 캐릭으로 구성을 한 거니까 용던 오 층 엘백까지 퀘스트를 진행해서 하려고 하고요. 그 외에는 뭐 라바 던전이나 오만의 탑 정도 시간을 사용을 해주려고 합니다. 팔십이 되어서 장비 변신을 한 뒤 다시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너무 짧으니까 제 동생의 호주머니 속에 잠겨있던 법사 캐릭을 슬쩍 꺼내볼까 합니다. 제가 원래 이 계정에 불데스 변신이 있어가지고 다른 캐릭터를 키우려고 동생한테 받은 계정이거든요. 캐릭을 확인하다 보니까 눈을 배운 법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을 위해 키우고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오늘 칠십구 렙이 됐고, 아, 법사 레벨 올리기 너무 힘들어요. 장비는 뭐 아덴기사단 세트 끼고 있고요. 사전 예약 나가지고 네, 칠 보기하고 오 수호의 인장이 있어요. 어, 변신은 불데스 하나 있고, 인형은 얼마 전에 합성으로 제니스를 뽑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킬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웅 이뮨투함 스킬 하나 있고요. 언젠가는 이제 법사가 필요할 것 같으니까 뭐 혈레이드도 하고 그러려면은 법사로 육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